잠깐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온전한 포럼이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각인되어지는 시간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의 일 속에 우리의 인생이 들어갈 수 있도록 언약 붙잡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그 산업선교 메시지를 이제 놓고 보시면서 어, 저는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산업선교의 메시지를 진짜 은혜를 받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어떤 눈으로 세상을 보고 어떤 식으로 산업을 보고 어떻게 돈을 벌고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얘기가 나올 거라고 생각했던 제 입장에서는 아, 산업선교 메시지가 너무 난해하더라고요. 사실은 그 어느 또 메시지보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어, 아, 지금은 이제 어느 순간 하나님 은혜 주셔서 이게 이제 뚫렸죠. 어, 오늘 한나가 본 영원한 응답의 영원을 놓고 이제 하나님께 이제 기도하면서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이 적용을 하자고 하냐면 하나님, 한, 하나님이 한나에게 어, 주신 그 은혜는 결국 하나님의 산업이 내 산업이 되고 내 산업이 하나님의 산업. 세상에는 산업인 입장으로 놓고 보면 산업인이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산업인이 별로 없어요. 나 먹고 살고 나를 위해서 심지어 헌금을 해도 이 헌금을 통해서 내게 응답 더 많이 받고 이런 중심이지 내 산업을 통해서 하나님의 산업을 만들겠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없죠. 그나마 뭐 다락방은 많이 있죠. 우리가 산업을 놓고 아까 메시지 속에 나왔지만 어, 우리가 산업을 놓고 우리가 언약을 붙잡지 않으면 하나님 무응답하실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언약이 없는 응답은 반드시 문제를 가지고 오기 때문에 무응답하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살려야 되니까. 오늘 어, 정말 기도할 때에 우리의 영이 열림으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산업과 하나님의 산업이 정말 연결되어지도록, 그래서 내가 산업에서 어, 흥하는 것, 내가 하나님의 산업을 하나님의 산업인으로서 내가 어, 내 업에 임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럼 바꿔 얘기하면 뭐죠? 하나님, 저 다른 사람은 다 자기 먹고 살기 위해 살지만 저는 이 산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산업이 응답받는 그 증인이 되겠습니다. 제 산업이 잘 되면 하나님의 일이 잘 될 수밖에 없는 그 은혜 속에 들어가겠습니다. 이런 결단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 자신도 가끔 속여요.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고 생각하지만 세상 알고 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너무 많은 거예요. 알고 보면. 그거는 뭐 누가 누구를 뭘 할 수 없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서봐야 아는 거죠. 하나님 앞에 서면서 하나님 저의 산업이니 산업이 하나님의 산업이 되기를. 그게 지금 이번 주 강단 메시지처럼 의의 종이기를 선택하는 거죠. 아니 난 종 안 할 건데. 나는 의의 종도 안 하고 아무것도 종은 안 할 건데 내가 주인 할 건데. 어, 어린아이도 마찬가지고 어른도 마찬가지지만 어, 그 무언가의 종이 되지 않은 사람은 없어요. 모든 것에 자유한 사람은 없다는 말이에요. 의의 종이 아니면 죄의 종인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어, 산업을 통해서 내가 의의 종이 되겠다 하는 결단이 필요한 시간이라는 거죠. 하나님, 그러면 그리스도 앞에서 내 모든 산업에 있는 어둠과 흑암이 꺾이도록 해주시라고 기도하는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 이 차 합숙, 그러니까 팀 합숙을 가서 반지하에서 반지하 월 육십만 원짜리 월세 살면서 폐병 걸렸고 육 개월 만에 육 개월이면 죽는다라는 그거 받고, 어, 그 후에 삼 년 후에 나를 만났는데 그 당시에 그 저 만날 때에 팀 합숙이 바로 옆에 앉았던 분이거든요. 그 아, 만난 후에 그 뭐예요? 제주도에 삼천억짜리 프로젝트 하셨던 그분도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내 산업을 놓고 하나님의 산업과 연결시키는 것, 그것만큼 중요한, 어, 언약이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살아야 하나님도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살면 내가 살게 되고 가족도 살게 되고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정말 그리스도 앞에서 이렇게 생각하면, 아니 그럼 우리는 교회에다 모든 걸 다 갖다 바치라는 거냐, 그런 얘기인지 잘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산업 통해서 우리 중직자이시니까 제가 감히 이런 말씀을 드려요. 아까 이제 우리 포럼을 가거나 현장을 갔을 때에도 많은 오해를 합니다. 아니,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러면 일단 하나님의 대사로서 가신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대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전도자로서 교회와, 어, 교역자, 중직자에 대한 말을 해야 돼요. 내 얘기하거나 내 하소연하면 안 돼요. 여러분 가서 우리가 물론 아홉 가지 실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저도 요즘 계속 계속 새벽 예배도 이렇게 힘드는데, 제가 아까 세 시에 수업 들어가기 전 두 시까지만 해도 정말 끙끙 앓았어요.
어, 뭐 저기 뭐야 코로나 이런 게 아니라 위장장애가 일어나가지고 소화 전혀 안 되고 어 뭐 그 속이 막 할퀴처럼 할퀴는 것처럼 막 아프고 막 한 이틀을 그랬더니 지금도 진땀이 납니다. 그래서 너무 힘들었고 좀 괜찮아지길래 제가 한번 걸어와 봤어요. 집에서 여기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어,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연예인들도 공인이잖아요. 여러분 중직자이시면 공인이에요. 자녀와 또 많은 사람들을 만날 때에 교회의 대사, 그리스도의 대사, 목사님의 목사의 대사 역할을 하셔야 됩니다. 개인적인 얘기라든가 이런 것들은 차라리 본인한테 나한테 오고 차라리 직접 가서 싸우는 게 나아요. 그래서 그러면서 정말 의도라는 게 있잖아요. 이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의도가 있잖아요. 뭐예요? 뭐 많은 것이 있겠지만 어, 우리는 그렇게 노인한테 은혜 못 받잖아요. 후대한테 은혜 받잖아요. 우리 후대 살리는 교회잖아요. 그죠? 우리는 후대 살리는 교회로 모든 것을 할 것이다. 지금도 준비하고 있고 앞으로도 우리는 후대를 살리기 위해서 어, 모든 시스템을 준비할 거다. 진짜 후대가 걱정되고 앞으로 후대를 제대로 키우려면 우리 교회 와봐라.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우리 교회는 물론 제가 지은 게 아니라 명긴 집사님 보내주셨지만 서밋 교회예요. 서밋은요 왕이에요. 정상, 회장, 씨이오, 왕 이런 사람을 서밋이라고 합니다. 정상회담에 가는 사람들. 우리 후대를 자기 달란트의 서밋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 최선을 다할 겁니다. 아, 맡겨주지 않으면 어쩔 수 없지. 맡겨주면 최선을 다할 거예요. 오늘 정말 의의 종이라고 해서 의 앞에서 죄에 자유롭기 위해서 의의 종이라고 했고, 또한 이 한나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이 세상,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지 않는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는 아들을 낳아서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했을 때에 모든 문제가 해결했어요. 그 사무엘 이후에 다섯 형제를 낳았죠. 그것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다섯 형제를 안 낳았더라도 한나의 이 생각이 바뀌는 영적 전환점이 왔을 때에 그 시대가 바뀌었어요. 그 시대에 사무엘이라는 선지자가 없으면 어쩔 뻔했어요. 사무엘이라는 선지자가 없으면 다윗이 언약궤에 대한 언약을 못 가지고 성전에 대한 언약을 가지지 못했겠죠. 오늘 정말 중요한 일에 쓰임받는 한나의 기도와 한나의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산업인으로서, 여러분 저는 그렇거든요. 어떤 문제가 오거나 또 저의 몸을 치는 이런 일들이 오면 저는 그 다음 말도 안 되는 언약을 붙잡아요. 여러분 산업의 전환점이 오고 어떤 위기가 오고 어떤 그 뭐 위기랄 것도 없고 흐름이 오면 그때 하나님 앞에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가능한 말도 안 되는 거면 더 좋아요.
언약을 붙잡고 가야 됩니다. 아, 우리가 지금까지 가지고 온, 지금까지 가지고 온 이런 거죠. 우리가 건전지를 넣고 얼마간을 가잖아요. 그러면 일정 시간이 되면 그 건전지의 약이 없어져요. 그게 소강기예요. 산업의 전환점이죠. 다시 건전지를 넣어야 돼요. 어떤 건전지를 넣어야 됩니까? 어, 언약의 건전지를 넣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언약을 붙잡으셔야 됩니다. 오늘 내 산업이 하나님의 산업이 되겠다고 하는 언약이 여러분의 언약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온전히 산업인의 메시지를 통해서 나의 산업이 하나님의 산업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대의 그리스도의 예표인 성전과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과 일대일 관계가 되어지고 일대일 헌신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후대를 진정 서밋으로 키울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이를 위하여 헌신하고 기도하는 중직자에게 빛의 경제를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리는 기도 속에 있게 하시고 언약의 여정 속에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다시 한번 바라옵기는 아버지 순천서밋교회 전 성도가 하나님의 산업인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